안녕하세요, 쌈밥입니다. 8월 커뮤와 히스이지망 이벤트 등 소식이 나왔습니다. 하나씩 알아볼까요? 우선 포켓몬 유나이트 1주년 소식입니다. 7월 21일 목요일에 닌텐도 스위치 포켓몬 유나이트 배포 1주년 기념 이벤트가 개최됩니다. 여러 이벤트와 보너스가 있는데요. 몇 가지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2022년 8월 15일까지 미션을 깨서 글레이시아 라이선스를 얻어볼 수 있습니다. 10월 13일까지 5일 동안 로그인을 하면 5 포켓몬과 코스튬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연속 로그인은 안 해도 얻어집니다. 새로운 포켓몬 6종류가 등장합니다. 울트라 비스트인 메시붕도 보이네요. 차례차례 등장하는 보스를 쓰러뜨리는 도전 보스러시 모드가 생깁니다. 이 밖에도 친구 초대 미션, 복귀 친구와 게임 등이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이 영상 속에 있는 공식 사이트 링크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 소식은 고페스트 시애틀입니다. 미국 시애틀 기준 2022년 7월 22일 금요일부터 24일 일요일까지 미국 시애틀에서 고페스트가 진행됩니다. 시차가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기준은 23일 토요일 새벽 3시부터 25일 월요일 오후 1시까지입니다. 이때부터 글로벌 챌린지가 개최되고 글로벌 챌린지가 완료된 시점부터 남은 이벤트 시간 동안 레이드 경험치가 2배가 됩니다. 글로벌 챌린지 완료 보상으로 히스이지방 이벤트와 레이드 데이가 개최될 예정입니다. 이 부분은 뒤에서 조금 더 설명할게요. 고페스트 이벤트 기념 컬렉션 챌린지가 등장합니다. 여러분이 있는 현지 시간 기준 2022년 7월 22일 금요일 오전 8시부터 7월 24일 일요일 오후 8시까지입니다. 시애틀 고페스트에 등장할 포켓몬들 중 일부가 야생으로 나올 예정이니 잡고 컬렉션 챌린지 완료해보세요. 미국 시애틀 이벤트가 개최되는 3일 동안 시애틀 현지에서 다크라이와 크레세리아 5성 레이드가 등장하게 됩니다. 해외 레이드 초대를 통해 다크라이와 크레세리아를 다시 만나볼 수 있죠. 두 포켓몬의 100CP와 약점입니다. 참고로 다크라이 레이드는 비교적 쉬운 편이지만 크레세리아는 어려운 편입니다. 혹 이번에 다크라이와 크레세리아를 못 잡아도 8월에 일본에서 또 고페스트가 열리니 그때 또 도전해보세요. 전세계 모든 지역에서 열리는 레이드 일정입니다. 7월 22일 금요일 오전 11시부터 31일 일요일까지 5성 레이드로 디아루가가 등장합니다. 마스터리그에서 자주 보이는 포켓몬이죠. 디아루가는 강철 드래곤 타입이라서 격투와 땅에 약합니다. 카운터 폭발펀치를 배운 괴력몬이 활약할 시간이죠. 디아루가의 20렙 기준 개체값 100% CP는 2307, 눈 또는 강풍 날씨 부스트를 받은 25렙 기준은 2884입니다. PVP용 디아루가는 기본 공격은 용의 숨결, 차징 공격은 아이언헤드에 해방에서 번개 또는 용성군을 배우면 됩니다. 디아루가는 운이 좋으면 색이 다른 모습으로 만날 수 있습니다. 같은 기간 메가 레이드에서는 메가 팬텀이 등장합니다. 팬텀은 고스트 독 타입이라서 땅, 고스트, 에스퍼, 악에 약합니다. 메가 팬텀 레이드 승리 시 팬텀을 잡을 기회가 생기며 운이 좋으면 색이 다른 모습으로 만날 수 있습니다. 팬텀의 20렙 기준 개체값 100% CP는 1644, 안개 또는 구름 날씨 부스트를 받은 25렙 기준은 2055입니다.
세 번째 소식은 히스이 이벤트입니다. 현지 시간 2022년 7월 27일 수요일 10시부터 8월 2일 화요일 20시까지 포켓몬 레전드 아르세우스 배경이었던 히스이 지방의 포켓몬들이 포고에 등장합니다. 히스이 이벤트는 시애틀 고페스트 울트라 언락 보너스로 등장해야 할 이벤트인데 이미 깼다고 가정하는 걸까요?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이벤트 기간 야생에서 등장하는 포켓몬 리스트입니다. 히스이 침바루는 이번에 처음 등장하는 포켓몬입니다. 비교적 낮은 확률로 등장하는 포켓몬들이 있습니다. 확인해두세요. 이벤트 기간 1성 레이드 리스트입니다. 다음은 3성 레이드 리스트입니다. 이벤트 기간 친구 선물에서 얻을 수 있는 7km 아래에서 등장하는 히스이 포켓몬들입니다. 이벤트 시작 이후에 얻은 7km 아래에서만 적용됩니다. 이벤트 기간 필드 리서치에서 등장하는 포켓몬입니다. 이중 파라스는 포획시 500 별의 모래를 얻을 수 있는 포켓몬입니다. 많이 잡아보세요. 이벤트 테마로 한 컬렉션 챌린지가 등장합니다. 완료 시 경험치, 별의 모래, 부화장치를 얻을 수 있습니다. 고배틀리그에 히스이컵이 등장합니다. CP 1500 이하이면서 히스이 지방에서 처음 발견되었거나 도관번호 387부터 493 사이의 포켓몬만 참가 가능합니다. 데이터 마이닝으로 히스이컵 이미지가 발견되었습니다. 레전드 아르세우스 의상이 숍에 다시 등장하고 포켓스톱, 친구 선물, 숍에서 스티커를 얻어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시애틀 울트라 언락 보너스로 히스이 레이드 데이가 있습니다. 아직 자세한 내용은 나오지 않았지만 현지 시간 2022년 7월 31일 일요일 오전 11시부터 오후 2시까지 이벤트가 개최될 예정입니다. 8월 가라르 지그제구리 커뮤니티데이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2022년 8월 13일 토요일 11시부터 14시까지 야생에서 가라르 지그재구리가 대량 발생됩니다. 운이 좋으면 색이 다른 모습으로 만날 수 있습니다. 가라르 지그재구리는 직구리를 거쳐 가로막구리로 진화 가능합니다. 커뮤 시작부터 종료 5시간까지, 즉 오후 7시까지 가로막구리로 진화 시 전용기 블로킹을 배웁니다. 악타입 차징 기술인 블로킹의 PVP 위력은 15이고 사용 시 100% 확률로 가로막구리의 방어 상승, 상대방의 방어 하락이 됩니다. 블로킹은 PVP용 기술일 텐데요. 가로막구리는 슈퍼, 하이퍼, 심지어 마스터리그에서도 가끔 보입니다. 아직 이 기술을 배운 가로막구리가 PVP에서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는 모르지만 이번 기회에 슈퍼, 하이퍼, 마스터용 하나씩 얻어두시기 바랍니다. 커뮤날 유료 스페셜 리서치를 판매합니다. 가격은 약 1,000원이며 가라르 지그재구리와 관련된 내용으로 진행됩니다. 커뮤 보너스 알아보겠습니다. 이벤트 3시간 동안 포켓몬 포획시 얻는 별의 모래 3배, 루어와 향로 3시간 지속, 스냅샷 최대 5회까지 가라르 지그재구리 등장 등이 있습니다. 커뮤 시작 시간이 11시부터 19시까지는 특별한 교환 1회 추가와 교환 시 필요한 별의 모래 50% 감소 보너스가 적용됩니다. 이번 커뮤 때도 그룹 보너스가 있습니다. 커뮤날 11시부터 14시까지 한 개의 루어 모듈에서 일정 수의 포켓몬을 잡으면 가라르 직구리가 등장합니다.
가라르 직구리는 색이 다른 모습이 안 나옵니다. 이런 이벤트를 할 거라면 차라리 색이 다른 모습이라도 풀어주면 좋을 텐데 개인적으로 좀 아쉽네요. 커뮤 종료 후인 14시부터 19시까지 4성 레이드로 가라르 직구리가 등장합니다. 리모트 패스로는 배틀이 불가능하죠. 가라르 직구리 레이드를 승리하면 30분 동안 체육관 반경 300m 내에 가라르 지그재구리가 등장합니다. 운이 좋으면 색이 다른 모습으로 만날 수 있습니다. 시간 제한 리서치가 등장합니다. 커뮤날 11시부터 19시까지 지그재구리 100마리 잡기 등 리서치가 등장하며 완료 시 단계별로 의상 아이템과 포즈를 얻을 수 있습니다. 가로막구리의 모자, 안경, 장갑, 포즈까지 무료로 싹 다 풀어주네요. 만약 이벤트 종료까지 완료를 못한 유저는 추후에 숍에서 의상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커뮤날 포켓스톱 친구 선물 숍에서 이벤트를 모티브로 한 스티커를 얻을 수 있습니다. 커뮤 때 지그재구리 100% CP 물어보는 분들이 또 많겠죠. 포켓스톱에서 얻는 필드 리서치 보상으로 등장하는 지그재구리는 15레벨 고정이며 100% CP는 218입니다. 하지만 야생에서 CP 218을 잡아도 100%가 아닐 수 있습니다. 포켓몬의 레벨과 개체값이 다르면 다양한 CP가 나올 수 있기 때문인데요. 야생에서 등장하는 포켓몬은 여러분이 직접 잡고 개체값을 조사해서 100인지 아닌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타 소식입니다. 포켓몬 페스티벌 2022 소식입니다. 2022년 8월 10일 수요일부터 14일 일요일까지 잠실 종합운동장에서 개최됩니다. 가라르 지그재구리 커뮤가 13일 토요일이라서 이벤트 중에 껴있네요. 재밌는 건 8월 13일과 14일에 포뮬러 E 전기차 대회가 열리는데요. 이때 포뮬러 코리아 피카츄 스티커가 나올 것 같습니다. 데이터 마이닝으로 이 내용이 발견되었거든요. 잠실에서 포고 이벤트가 소소하게라도 열릴 것 같은데 자세한 내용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소식은 데이터 마이닝입니다. 데이터 마이닝으로 메가 후딘의 모습이 추가된 게 확인되었고 메시붕의 스티커가 발견되었습니다. 메가 후딘은 언제 등장할지 아직 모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또 다른 포켓몬고 소식이 궁금한 분들은 좋아요, 구독, 알림 꼭 한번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안녕!